자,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솔레이어 코인인데요. 최근 들어서 조금씩 반등을 만들어내나 싶었던 솔레이어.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승을 못 만들어내고 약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1300원 구간에서 저점을 찍고 지금 10% 정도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 정말 안타까운 건 무엇이냐면 이 코인이 한참 올라갈 때는 많은 분들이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여기서 무너져 내리기 시작을 하더니 어마어마한 급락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도저도 못하고 이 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막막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 코인을 어떻게 대응하고 앞으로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 솔레이어가 왜 떨어졌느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알고 가셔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러한 내용들도 잘 모르고 그냥 막연하게 투자했다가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더 올라가겠지 이런 기대감으로 들어갔다가 이런 하락을 맞게 되는 건데, 우리가 전체적인 상황을 이 코인이 어떤 상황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솔레이어가 왜 떨어졌냐? 자, 이 비밀에는 이 발행량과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발행량이 늘어나는 시기가 있는데, 자, 그때가 바로 5월부터예요. 그러니까 상장 이후에 어느 정도 발행량이 유지가 되다가 5월부터 발행량이 늘어나기 시작을 하죠. 약 20% 정도 늘어나기 시작을 하는데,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3개월 단위로 꾸준하게 발행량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렇게 발행량이 지속적으로 늘어나서 28년까지도 늘어날 예정인데, 자, 이 발행량이 늘어난다라는 건 이 코인의 가치가 조금씩 떨어질 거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상장 초기에 최대한 가치를 올려둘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것들을 치고 장난을 많이 치는데, 솔레이어가 떨어졌던 시기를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5월 6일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5월이 되자마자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이 구간을 맴돌다가 떨어지기 시작을 하더니 그때부터 급락을 시작을 해서 그리고 결국에는 이런 하락을 맞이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런 계획을 알고 계셨던 분들은 이미 5월에 정리를 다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안타깝게 미처 대응도 못하고 이런 하락을 맞이했단 말이에요. 자, 누구는 이렇게 한참 올라갈 때 이 수익을 고스란히 먹고 나왔는데, 누구는 이런 하락을 고스란히 온몸으로 맞다 보니까 지금 마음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채널은 미리 여러분들한테 이런 경고를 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이렇게 3월 5일부터 이 솔레이어 영상을 찍으면서 앞으로 늦으면 큰일 난다, 이미 소문이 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1376원에, 그러니까 지금 가격과 비슷한 가격에서 먼저 솔레이어가 올라갈 거다라고 추천을 드렸었고, 올라가고 난 다음에도 이렇게 제가 4월 19일에 영상을 보시면 점점 그날이 다가온다, 그날이 어떤 날이냐, 이렇게 발행량이 증가되는 이날이 다가온다라고 4월대로 여러분들이 최대한 물량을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안타깝게도 이런 영상을 놓치신 분들은 이미 지나가고 난 다음에 여기서 대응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난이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우리한테 어려움이 찾아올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영상 놓치지 말고 보셔야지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솔레이어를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아까 보셨다시피 앞으로 3개월 단위로 계속해서 발행량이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부터 해서 또다시 7월까지 한 번 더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이런 것들이 몇 번은 반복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만 이번처럼 그런 급등을 만들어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미 발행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20%가량의 가치가 하락한 상황에서 또 10% 정도 늘어나고 또 10% 정도 늘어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점점 더 제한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적절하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왜 중요하냐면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반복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거냐면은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내기보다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한 번씩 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구간들이 발생을 할 텐데 이때가 바로 발행량이 증가하는 구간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상황에서 반등을 만들어낸다라고 했을 때 지금 1300원부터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2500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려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바라는 것은 조금 욕심일 수도 있다라고 미리 언급을 드리고, 우리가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2,000원까지는 그래도 반등을 한번 만들어 줄 건데 여기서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냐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또 하락을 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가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솔레이어 지금 갖고 있으면서 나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솔레이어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지 모두 다 전달을 드릴 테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실시간으로 좀 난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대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먼저 인지를 해주시고 우리가 함께 대응을 해 나가자고요. 솔레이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잡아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솔레이어를 바라보면서 아, 내가 진짜 옛날에 이 영상을 봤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또 크게 올라갈 만한 코인이 없을까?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 당연히 있죠. 자, 이런 계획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우리는 그러한 타점들을 노려서 앞으로도 기본적으로 2배 이상 올라갈 만한 코인을 타점을 잡아갈 거예요. 그래서 솔레이어 대응이 조금 여러분들이 어렵더라도 이 코인을 놓치지 않고 잡아간다라고 하면 앞으로 충분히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레이어로 손실봤던 거 충분히 만회할 수 있으니까 이 코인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아가셔야 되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한테 그냥 뭐 제가 공유를 드릴 테니까 어떤 코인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제 채널의 구독자가 빠르게 늘고 있지만 하루라도 빠르게 제 채널을 키워보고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지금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코인들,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인 코인들, 못해도 2배 정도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을 저희 채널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여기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러한 코인들을 급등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들이 안전한 구간에서 잡아갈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아, 도대체 뭔 코인이길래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놓치면 정말로 후회할 만한 코인들, 나중에 가서 아, 그때 내가 그 코인 들어갈 걸 그랬다, 아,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고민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을 그동안 꾸준하게 공유를 드려왔었는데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시장이 이렇게 불장이 왔을 때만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 조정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만한 코인들을 지속적으로 발굴을 해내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과 상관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는 결국에 제 실력을 보여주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제 실력을 체감해 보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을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 들어가 보신다라고 하면 분명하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매매했던 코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저희 채널에서는 1월 16일에 오닉스 코인을 5원에 있을 때부터 먼저 추천을 드렸었고, 이 오닉스 코인은 이렇게 1월 16일 이후부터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짧은 시간 내에 무려 70원까지 급등을 하면서 16배의 수익을 안겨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코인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고, 이렇게 실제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 보내드렸던 내역을 확인을 해보시면 1월 16일 9시 30분에 오닉스코인 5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코인이 그 뒤로 급등을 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안겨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 바운스 토큰 역시 3월 8일에 23,360원에 있을 때 먼저 추천을 드렸었고, 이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그 뒤로 급등을 해서 이렇게 단기간 내에 급등을 하면서 10만원까지 올라가서 무려 5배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바운스 토큰 역시 마찬가지로 3월 7일에 제가 바운스 토큰을 2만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이런 타점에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가 좀 더 안전하게 높은 가격까지 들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중간에 1차 매수가 설정을 하면서 일단 차익 실현을 일부 해놓고 그 다음에 상황을 여유롭게 지켜보면서 추가적인 수익까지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런 혜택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들을 꾸준하게 챙겨간다라고 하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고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010-7425-0506 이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코인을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아쉽게도 이 코인을 모두한테 드리지 못하고 선착순 200명한테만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가 너무 많은 금액이 투입되면은 이 차트가 꼬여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렇게 되면 이 반등을 delay 시킨다라거나 아니면은 일부러 불안한 구간을 만들어주는 등 개미털기를 진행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딱 200명한테만 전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코인들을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함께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 코인에 몰빵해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 코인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보시고 뭐 5만원을 들어가던 10만원을 들어가던 아니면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만 보던 한번 이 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고 왜 이 코인을 이 타점에서 공유를 했냐 이런 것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코인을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자로 취소한다라고 답변을 보내주시면은 더 이상 귀찮게 문자를 보낸다거나 이런 것들 없으니까 한번 제 채널이 왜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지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의 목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실전 매매를 통해서 성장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초기 투자자가 돼서 그 효과를 제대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